하나 태몽은 그냥 제가 로또 맞은 꿈.
<laughs>
얼굴 안 닦았어.
아가 어딨지? 아가? 아가 어딨지? 아가.
기쁨이에요.
둘째는 생각보다 좀 빠르게 찾아왔거든요. 어, 기쁨으로 키우자.
엄마 안아줘 하지 않아도 자기가 와서 안아주고, 아, 내가 지금 사랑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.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줘야 되는데 제가 나한테 사랑을 주네?
돌아보면 제가 잘 키운 게 아니라 하나가 잘 커준 것 같아요. 항상 잘 커줘서 고맙다.
엄마 아빠와 함께 사랑받으면서 사랑하면서 너가 자랐다. 약간 이런 걸 말해주고 싶어요.